연비를 높이고 싶다면 이 다섯 가지는 당장 버리세요.
카진남.
차 연비 안 좋다고 불평만 하지 말고 이천이십오 년 최신 버전 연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. 트렁크 먼저 비우세요. 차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만 늘어나도 연비는 삼 퍼센트가 줄어듭니다. 쌓여있는 골프백, 캠핑용품, 냄새나는 각종 신발 다 꺼내세요. 이. 크루즈 컨트롤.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 제대로 사용하시면 연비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단 추월차로에서는 안 되겠죠? 삼. 급가속은 금물. 엑셀 한번 꾹 밟는 게 시속 백 킬로미터로 이 분 달리는 연료랑 맞먹습니다. 신호 바뀌자마자 제일 먼저 튀어나가는 습관 얼마나 나쁜지 아시겠죠? 엑셀은 부드럽게, 브레이크는 천천히. 사. 타이어 공기압은 겨울에 십 퍼센트 더 채워주세요. 공기압이 부족하면 마찰이 늘어나서 연비 오에서 십 퍼센트 손해입니다. 자주 가는 카센터나 주유소에서 쉽게 체크할 수 있으니까 제발 좀. 오. 연료 첨가제 남용 금지. 차 상태가 좋으면 굳이 안 넣어도 되는데 습관처럼 넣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정 불안하면 알뜰 주유소 말고 옥탄가 높은 주유소에서 넣으세요. 구독을 누르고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연비 달라지는 거 느끼실 겁니다.